자, 이제 그 여러 가지 수열 페이지 434페이지 분수꼴로 주어진 수열의 합 계산할 건데, 일단 정리를 좀 한번 하고 갈게. 니네가 이게 시그마 좀 어려워하니까. 이 시그마는요, 이거 반드시 필기합니다. 타이틀에다 좀 적어 놓으세요. 시그마는 나오나? 좀 더 오른쪽에 쓸까? 이 시그마는요, 이 오른쪽에 이제 올 수 있는 게 K가 1차식, K가 2차식, K가 3차식이 오게 되면 얘는 공식이에요. 돼요? 2분의 n, n 플러스 1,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다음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그리고 이 세 개의 공식은 반드시 여기가 1일 때부터 성립한다 그랬어요. 자, 근데 두 번째, 오른쪽에 지수꼴이 오잖아? 이 경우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3의 k승, 얘는 3의 1승, 3의 제곱 이렇게 나열할 수 있지. 그럼 3의 7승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수열은 등비수열이고 이제 합공식을 등비수열의 합공식 쓸 수 있죠. 그럼 첫째 항은 3, 공비가 3, 항의 개수 7개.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2분의 3 되고 3의 7승 빼기 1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따라서 시그마 오른쪽에 지수꼴이 오면 등비수열의 합공식이니까 나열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걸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시그마 k는 3부터 5까지 2의 k승 더하기 3의 k승 나왔어. 그럼 이게 지수꼴이긴 하지만 이 전체가 등비수열은 아니거든요. 각각이 등비수열이거든. 그럼 각각 이거를 따로 쪼개서 얘는 첫째 항이 2의 3승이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여기는 3의 3승, 3의 4승, 3의 5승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이해됩니까? 그럼 각각을 이제 등비수열 합공식으로 구하고 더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 이외의 것들이 나와요. 대표적으로 부분분수라든지 아니면 무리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 전부 다 식변형을 통한 식 변형을 통한 나열입니다. 됩니까? 자, 이 단원은 이제 이 세 번째 걸 할 겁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걸 진행할 거다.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먼저 이제 부분분수 꼴인데요. <clears throat> 예제 바로 볼게요, 그냥. 만약에 이걸 계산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시그마로 표현한다면 이게 A1이야. 이게 A1, 이게 A2, 이게 A3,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게 A100 이렇게. 여기까지 돼. 그럼 우리는 지금 계산하는 게 시그마 K는 1부터 시작해서 100까지 AK 요 계산하는 거지. 근데 AK라는 일반항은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이죠. 여기까지 됩니까? 근데 저 100개의 분수를 통분해서 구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사실상. 그래서 여기서는 이 AB분의 C라는 이 분수꼴을 변형해서 이런 식으로 부분분수라고 하죠. 이걸로 변형해서 풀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공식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이걸 부분분수라고 하고 수능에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자, 그럼 부분분수 형태로 바꿔본다면 이렇게 되겠죠. 시그마 k는 1부터 100까지 얘에서 얘 빼면 1이고 k분의 1 빼기 k 더하기 1분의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1부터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고 다 더했을 때 이런 식으로 지워집니다. 그럼 남는 거는 1분의 1하고 101분의 1 빼면 101분의 100이 정답이 된다. 자, 부분수로 풀 때 처음에 이렇게 가로로 쓰셔도 되는데 가로보다는 세로가 조금 더 지워지는 패턴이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세로로 써서 이제 패턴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 이건 좀 그런가?
괜찮을 것 같아. 1, 2, 3, 100, 102분의 1. 자, 이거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얘는 바로 써보자. 시그마 k는 1부터, 자, 일반항 세워본 다음 얘는 1, 2, 3, 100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k 써주고, 그 다음 번째 항은 여기서 플러스 2가 되고 있죠. 플러스 2. 그럼 여기는 k 플러스 2 이렇게 써지고 분의 1. 이걸 100번째까지 이렇게 더하는 거죠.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럼 부분분수로 바꾸면 되죠. 일단 시그마 k는 1부터 100까지 k 플러스 1에서 k를 빼면 2가 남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1부터 대입을 하기 시작하면은, 자, 여기다 쓸게요. 2분의 1 하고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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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번 예제는 바로바로 안 지워져요. 그러면 이거는 건너뛰면서 지워지는 거니까 건너뛰면서 지워지거든. 이렇게 봐봐, 얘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지. 건너뛰면서 이렇게 지워진다고. 이렇게 건너뛰면서 지워지는 경우는 이때는 마지막 항에 이전항을 씁니다. 그러면 쭉 써서 마지막 항이 지금 100분의 1 빼기 102분의 1이잖아. 그럼 그 전항은 99분의 1 빼기 101분의 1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제 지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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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남는 게 요거랑 두 개랑 요거 두 개 남죠. 그럼 계산하면 최종적으로는 2분의 1 하고 1 더하기 2분의 1 하고 이 두 개가 남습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통분은 직접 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자, 분수꼴의 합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시그마를 계산하는 방법은 그 자체를 바로 계산하기보다는 식변형, 부분분수식인 어딨어? 얘를 이렇게 바꾸는 이게 부분분수식이죠. 얘로 바꾼 다음에 세로로 나열을 해서 규칙성을 찾아서 지워지는 패턴을 찾은 다음에 간단하게 정리를 해라. 이게 이제 풀이 과정이죠. 그 다음 두 번째 436페이지.
근호가 포함된 수열의 합. 더 쉬워요, 이거. 예제 바로 볼게요. 자, 요거 n항까지의 합을 구해보래요. 이게 지금 A1이고 A2고 A3인데 An번째까지 더하래. 그럼 n번째 식 일반항 써본다면 지금 5, 8, 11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등차 수열이죠. 그럼 루트 등차 공차가 지금 3인 거잖아. 그럼 3n 써주고 1차식 첫째 항 5니까 더하기 2라고 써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돼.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2, 5, 8. 이 앞에 거에서 빼기 3 한 거네요. 그럼 더하기 루트 3n 빼기 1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돼. 그게 분의 1 요거야. 자, 그럼 시그마 우리는 구해야 될 게 k는 1항부터 시작해서 n번째 항까지 일반항 구했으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마찬가지야. 이 상태로 다 더할 수는 없어. 이거 다 더하면 뭐 통분 못 시키잖아. 그래서 나는 식변형을 할 건데 이 식변형은 분모 분자에다 유리화를 한다. 무리수의 식변형은 유리화가 가장 많이 쓰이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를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3k 더하기에서 3k 빼기 2를 빼게 되니까 3분의 1 나옵니다. 루트 3k 더하기 2 빼기 루트 3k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됩니까? 자, 3분의 1을 앞으로 빼시고요. 이제 1부터 대입하게 되면 루트 5 빼기 루트 2 더하기 3분의 1 써주고 루트 8 빼기 루트 5 더하기 3분의 1 루트 11 빼기 루트 8 이렇게 진행돼서 3분의 1 루트 3n 더하기 2 빼기 루트 3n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더해지면서 이렇게 지워져요.
그럼 남는 거는 이제 3분의 1 써주고 루트 3n 더하기 2 빼기 루트 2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근호가 포함된 수열의 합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 그 자체로 더하지 마시고 유리화를 통해서 지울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 거야. 그런 다음에 세로로 나열을 해서 소거하는 규칙을 찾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437페이지. 자, 이건 내신에서만 나오는 부분인데요. 등차 수열 곱하기 등비 수열꼴의 수열의 합 이렇게 써져 있죠. 자, 3번 타이틀에다 적어 놓을게요. 3번 타이틀. 등차 곱하기 등비꼴. 이들의 합을 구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멱급수라고 합니다. 멱급수라고 하는데 수능에는 거의 안 나와요. 근데 뭐 사실 뭐가 나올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설명을 할 건데 풀이 방법이 딱 한 가지거든요, 이거는. 그 풀이 방법을 그냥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자, 뭔 말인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시. 자, 이 값을 구하래, 이 값. 이 값을 구하래. <clears throat> 자, 멱급수는 풀이 자체가 하나로 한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푸냐면 첫 번째, 공비를 곱한다. 정확히 말하면 공비를 양변에 곱한다. 그러면 지금 양변에 2를 곱해버리면 얘 2s가 되죠. 얘는 1 곱하기 2제곱이 되는데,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얘를 한 칸 띄우는 거야. 그럼 얘가 밀려나가면서 이렇게 되겠지. 얘 밀려나가서 이렇게. 얘는 밀려나가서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됩니까? 자, 위에서 아래를 빼시면 그럼 마이너스 s 나오죠. 얘 밑으로 내려오니까 1 곱하기 2. 자, 얘에서 얘를 빼게 되면은 지금 2 곱하기 2의 제곱에서 1 곱하기 2의 제곱을 빼니까 같은 네모잖아요. 그럼 2네모 빼기 1네모니까 1네모가 나오겠죠. 이렇게.
같은 논리로 빼시면 2의 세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의 n승까지 나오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러면 되게 심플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등비수열의 합공식 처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인데 항의 개수는 n개 더하는 거죠. 그럼 첫째 항 2, 공비 2, 항의 개수 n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마이너스 n 곱하기 2의 n 더하기 1승. 이게 마이너스 s다. 그럼 이거 1이고 전개하면 2의 n 플러스 1승 빼기 2. 자, 그럼 우변을 이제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묶어준다면 얘는 1 빼기 n 2의 n 플러스 1승 빼기 2 이게 마이너스 s다. 양면